그거를 흘리면 혼난다든지. 안 잡아, 안 잡아. 아, 정말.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메뚜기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놀이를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짜잔! 자, 우리 친구 한번 앞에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동초등학교 2학년 2반 장지혜라고 합니다.
네, 우리 오늘 지혜 친구하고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가지고 놀 놀잇감은요, 바로 짜잔! 네, 오늘 할 놀잇감입니다. 한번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 여기 뭔가가 들어있어요. 뭐같이 생겼지?
약간 플라스틱 같기도 한데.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그럼 진짜 주인공을 꺼내볼까요? 짜자자자자자자. 와. 오늘의 주인공은 야광 막대입니다. 자, 우리 야광 막대는 처음에는 불이 나지 않다가 우리가 힘을 주면은 불빛이 나는 거예요. 한번 우리 지혜, 하나, 둘, 셋. 자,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야광 막대를 모두 부러뜨려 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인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그럼 준비, 출발!
시작!
<laughs> 다시. 자, 그럼 준비, 출발!
출발!
이번에는 우리가 바닥으로 왔습니다. 바닥에는 우리가 적고 싶은 걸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혜 어떤 거 적고 싶어요?
이름.
이름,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과연 어떤 글씨가 나올까요? 지. 동그라미는 어떻게 해요, 지혜?
이 야광 막대를 동그랗게 만드는 캡이 있어요. 이 캡을 반만 꽂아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반대쪽도 끼워주면 동그라미가 완성돼요.
오. 네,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혜. 지혜, 그럼 잘 됐는지 선생님이 한번 불을 꺼볼게요. 뿅! 우리 지혜 이름이 야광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지혜 친구가 야광 로봇으로 변신할 거예요. 야광 로봇으로 변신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짜잔! 여기 스케치북이나 종이에다가 어떻게 변신할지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야광 로봇을 완성했어요.
자, 이제 우리 지혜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줬는데요. 우리 지금부터 이렇게 디자인한 내용을 가지고 야광 로봇으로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혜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럼 준비, 출발! 짜잔! 우리 이렇게 로봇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우리 어두운 곳을 찾아서 지혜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자, 손잡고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서 이동할게요.
네.
알겠지? 네. 하나, 둘, 셋, 점프! 짠! 자, 우리 지혜양, 우리 이렇게 장소를 옮겨봤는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불을 끄고 댄스 타임을 가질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야광 외계인으로 변신을 해서 댄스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먼저 불을 꺼볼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불이 꺼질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우와, 지혜야, 우리 야광 로봇으로 변신했어요. 그래서 한번 댄스 타임을 가져볼 거예요. 누가 누가 춤 잘 추나 시합하는 거예요. 준비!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준비, 시작!
현실.
아, 지혜 앞으로 와봐. 앞으로. 자, 오늘 이렇게 야광 로봇으로 변신을 해보는 놀이까지 해봤는데요. 우리 지혜양은 어땠나요, 오늘?
재밌었어요.
어떤 게 가장 재밌었죠?
댄스.
댄스 타임. 우리 집에서도 엄마, 아빠, 여러 가족들과 함께 야광 로봇으로 변신해서 재미있게 댄스 타임도 하고 그리고 그림도 그리는 아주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